안 돼. 가지 마.
나 잘 살 거야. 잘 살아서 날 목숨 걸고 살려준 사람한테 꼭 보답할 거야.
잘 살아줘. 요란하고 화려하게 길채답게.
미안합니다. 그리 살지 못해서.
전하, 소인은
됐어. 듣고 싶지 않다. 넌 예전엔 날 밀어냈고 오늘은 망설였지만 언젠간 내게 안길 거야.
원하시면 제가 전하 곁에 있겠습니다. 대신 정이 있습니다. 잘 자시오.
뭐 하십니까?
아, 이, 이, 그, 어, 오는 길에 웬 할매가 떡을 팔던데 좀 뭐 하나 들어보시든가. 응.
야, 어? 너네도, 어? 일로 와, 어? 어? 뭐?
이혼을 당했다고 언제까지 날 속을 셈이요? 언제까지 날 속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?
제가 이리도 어리석습니다. 속일 사람을 속여야지.
부인,
저는 저대로 잘 삽니다.
난 길채면 돼.
좋아요. 하면 오랑캐에게 욕을 당한 길채는
안아줘야지. 괴로웠을 때. 당신 안아도 될까? 내 마음을 짐작이나 하였소.
차마 짐작지 못했습니다. 그저 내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 부서져 님만은 나같지 마시라 간절히 바랄 뿐. 제가 이 가락지에 살을 쏘아두었습니다. 이 가락지를 준 여인을 배신하면 풍에 걸리는 살입니다.
너를 믿고 세자 저하를 믿었건만 결국 우리를 속였구나.
아니요.
누구의 명을 받고 역모를 꾀했느냐? 혹 세자의 명을 받았는가?
여기가 어디냐? 네 뒤에 있는 자가 누구야?
이게 뭐예요? 그럼 이역간 날이랑...
심양에서 모의하던 자들이 잡히다니. 그럼 세자 저하를 따르던 자들이 잡혔단 말입니까? 나리, 정신이 드십니까? 고맙습니다.
궁에서 허구한 날 웬 사람을 이리 때려잡는지.
그대는 누구시오?
다른 사람은 몰라도 저분은 기억할 줄 알았는데.
기억이 안 나. 근데 재밌어. 저 여인을 보는 거.
리장현이 모두 돈시오. 차우연도 시즌인 열마서 거무한 비도로 열기한 바이터.
원손을 구해준 값이야. 세자빈께서 특별히 준비한 것이니 꼭 간직하시게.
그러니까 내가 또 뭘 잘못한 게지.
그게 아니라.
아, 왜 이러시오? 앞으로 다시는 혼자 돌아다니지 않을 것이니 이거 좀...
싫어요. 우린 이래도 되는 사이입니다.
미쳤어? 우리가 아무리 원래 이런 사이였다 해도 이건 좀 심하지 않소? 이 벌건 대낮에.
우리는 원래 이랬습니다.
이장현, 널 데리러 왔어.
심양에서 세자와 어울렸던 역관들의 뒤를 모두 캐도록 해.
예, 전하.
내가 그간 북맞을 짓 하진 않았지.
나리.
가득히 이 맘을 채운 이 온기가 더욱 번져간다.
미안해. 너무 늦었지. 정말 미안해.
애달픈 내 마음을 알아주듯 더욱 따스히 나를 다독인다.